성운이 되었으므로 제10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.
기획재정부 장관이 안 나오시고 차관이 나오셨는데 이 내용은 제가 서면 질의를 하겠습니다.
경찰청장이 나와 계신가?
예, 경찰청 차장입니다.
차장님 나와 계세요? 예, 청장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방위사업청장님 나와 계십니까?
차장이 대리 참석했습니다.
예, 뭐 국방부 장관한테 먼저 물을까요? 장관도 가셨는가요?
예, 차관이 나와 있습니다.
차관. 예.
과반수의 이런 국무위원 장들이 참석하지 않고 말도 되지 않는 이유를 가지고 국회에 참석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정부가.
청장 어디 가셨어요?
화력시범 행사에 참석했습니다.
화력시범 행사. 그게 국회 결산심의보다 더 중요한 건가요?
국무총리실 조정실장 출장 문제를 이야기해서 보고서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오후 3시부터 강의를 하게 돼 있더구만요. 근데 3시 강의하고 저녁에 만찬까지 하고 오는 걸로 돼 있었어요. 아니, 밥 먹는 게 그래 중요합니까? 그리고 오후 3시에 강의를 하시는 분이 오전에는 왜 출석을 안 하십니까?
경찰청장이 불참하셨네요. 제17회 경찰청장기 전국 사격대회에 참석하느라고 사격대회 청장이 하루 종일 참석해야 됩니까? 납득이 안 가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한두 시간 결석한다는 건 이해가 되지만 어떻게 사격대회 간다고 하루 종일 경찰청장이 적절하게 그 예산 집행을 했는지 올바른 정책 집행을 했는지 결산하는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그 심사 자리 아니에요? 이런 자리에 하루 종일 이런 이유를 대가지고 결석을 해요?
일부 경우는 조금 심하다 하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. 특히 좀 경찰청장의 경우는 사격대회를 하루 종일 거기 제가 위원님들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고 싶은 것은 결산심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부처의 경우는 예산심의 때 분명히 페널티가 돌아가도록 그거는 반영을 시킬 겁니다. 그러니까.
지금 제가 보기에는 우리 경찰청장님 나오셨네요.
예.
지금 저기 그 강만수 장관은 위기관리 대책 회의를 하루 종일 하는 건지 하루 종일 지금 안 나와 있거든요. 부처장이 한 번 빠질 때마다 부처 예산을 5%씩 깎는 거로, 예. 그렇게 정치를 권유드리는 바입니다.
저도 동감합니다. 우리 장관님들 그 출석 상황을 점검하고 있다고 하는 걸 아시고 우리 국무위원님들.
위원님들께 양해 말씀을 구하겠습니다. 오늘 대통령께서 국회 상임위원 여야 각 당 소속의 상임위원장단을 지금 청와대에 초치하셔서 회의 겸 만찬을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지금 대통령 실장이 이 자리에 참석해야 하는데 우리 박재완 수석이 대참을 했다가 지금 방금 누가 나와 계십니까?
경호 차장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.
경호차장이?
예.
<laughs> 예, 그럼 지금 그런 실정인 걸 좀 이해해 주시고.